반갑습니다. 함묵나 백십일 일 레위기 이십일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단어는 자격입니다. 우리는 레위기 세 부분 중 마지막 부분인 성결법, 성결법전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레위기 이십일 장과 다음에 살펴볼 이십이 장은 제사장에 대한 규례에 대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에 대한 규례에 대해서는 지난 팔 장에서 십 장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 제사장의 위임식과 제사장의 첫 사역 그리고 실패를 다뤘습니다. 오늘 이십일 장과 다음에 살펴볼 이십이 장은 제사장의 자격과 결격 사유에 대해 다뤄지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 지도자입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지도자가 꼭 저처럼 신학을 한 목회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감당하는 그러한 모든 분들이 교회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실력을 갖춘 그러한 지도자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갖춘 지도자를 요청하고 있고 요구합니다. 그리고 교역자를 뽑을 때도 이러한 사람들을 뽑기도 합니다. 당연히 실력과 능력을 갖춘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지도자는 거룩한 삶에서 본이 되는 지도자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인정할 수 있는 수준의 그 깨끗함을 살고 있는 지도자를 하나님은 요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는 그 지도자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지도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지도자에게 물질적, 영적 자격인 그러한 요건들과 행동에 대한 테두리를 정하심으로써 그들의 삶의 그 전체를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장직은 하나의 직업이 아니라 생활 그 자체입니다. 삶의 요, 요 부분의 일부분이 아니라 삶의 전부를 하나님께서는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두 가지를 살펴보고 이십이 장에 이제 이십일 장에 다루지 않았던 마지막 챕터하고 이십이 장에 대한 부분을 함께 묵상하려고 하는데, 오늘 일 절에서 십오 절의 그 말씀 중에 일 절에서 구 절은 일반 제사장들, 수가 많은 그러한 제사장들에 대한 규례고, 십 절에서 십오 절은 단 한 명인 대제사장에 대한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 하반절에서 사 절까지는 부정해지더라도 친가족의 시신만은 만질 수 있다, 즉 장례가 가능함을 말하고 애도에 대한 표시를 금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 절인데 우리 말씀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려니와 그의 살붙인 그의 어머니나 그의 아버지나 그의 아들이나 그의 딸이나 그의 형제나 출가하지 아니한 처녀인 그의 자매로 말미암아서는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애도 표시 금지입니다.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라고 해서 죽은 시신에 대한 일반 백-, 제사장들의 규례를 다루고 있고, 결혼에 대한 부분은 칠 절 팔 절에 부정한 여인들이나 이혼당한 여인들과는 결혼할 수 없어도 과부랑은 결혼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구 절은 제사장 딸의 음행 금지에 대한 처벌을 다루는데 우리 칠 절 팔 절 그리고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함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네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어떤 제사장의 딸이든지 행음하여 자신을 속되게 하면 그의 아버지를 속되게 함이니 그를 불사를 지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일반 백성들의 그런 규례를 말씀했다면은 대제사장의 규례는 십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죽은 시신에 대해서는 십일 절 십이 절에 다루고 있는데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책임과 대표성의 측면에서 친부모가 돌아가신 경우에도 애도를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성소를 지키라고 말씀하며 십 절에 동일하게 애도에 대한 표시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십일, 십이 절입니다. 어떤 시체든지 가까이하지 말지니 그의 부모로 말미암아서도 더러워지게 하지 말며 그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관유가 그 위에 있음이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애도 표시 금지 십 절입니다.
자기 형제 중 관유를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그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그의 머리를 풀지 말며 그의 옷을 찢지 말며 라고 말씀하면서 죽은 시신에 대한, 특별히 부모의 그 장례에도 참여할 수 없고 성소를 지켜야 됨을 말씀합니다. 결혼에 대한 부분도 일반 제사장과 다르게 더 엄격했습니다. 일반 제사장은 과부랑은 최소한 결혼할 수 있었지만은 대제사장은 동정녀인, 즉 처녀와만 결혼할 수 있었습니다. 십삼, 십사 절입니다. 그는 처녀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을지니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나 창녀짓을 하는 더러운 여인을 취하지 말고 자기 백성 중에서 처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아 하면서 십오 절에는 후대의 오염을 방지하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의 자손이 그의 백성 중에서 속되게 하지 말지니 나는 그를 거룩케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첫 번째, 여호와 앞에서 사역하는 사람들은 슬픔의 순간에도 언약의 소망을 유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친척의 죽음을 애도하는 것, 부모의 죽음을 애도하는 그 일에 대해서는 사람은 당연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사장들은 매우 가까운 친척이 아니라면 죽은 사람과 장례에 대한 접촉을 금지하고 더러움을 피해야 했습니다. 그게 대제사장인 경우는 심지어 자기의 부모라도 그러한 일을 행해야 됐다는 것입니다. 비록 큰 슬픔의 시간에도 제사장과 대제사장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언약에 대한 소망과 그 거룩함을 기억해야 된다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 죽음이라는 것은 강력한, 가장 강력한 부정의 오염원입니다. 죽음과 하나님은 절대로 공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조차도 죄가 들어오고 죽음을 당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무덤을 간소하게 만들었고 장례도 검소하게 치렀습니다. 그리고 그 위대한 인물들을 죽음의 현장 그리고 무덤의 위치까지 감춰졌습니다. 이러한 관행은 고대 이집트나 그 이방의 문화와는 크게 달랐습니다. 이집트의 건물만 보더라도 위대한 인물이나 왕의 경우 무덤을 크게 만들어서 그 위대함을 과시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위대한 지도자인 모세나 다윗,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의 무덤까지도 크지 않았으며 장소까지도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중요한데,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를 숭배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창조하셨고 생명을 보존하셨으며 그것을 다시 회복시키실 분이기에 제사장들은 세상이 애도하는 것처럼 울거나 슬퍼해서는 절대로 안 되었습니다. 세상이 애도하는 것처럼 슬퍼하거나 울거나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언약에 대한 모독이기 때문입니다. 신약에 와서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하심으로 사망에 쏘는 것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죽은 자들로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라고 누가복음 구 장 육십 절에 말씀합니다. 사물을 올바로 바라보는 그 시선을, 영적인 눈을 가지게끔 하셨습니다. 물론 이 죽음에 대해 남아있는 자들은 여전히 슬프고 어려운 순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부활을 바라보면서 그 죽음이 헛된 죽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확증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죽음은 큰 슬픔과 애통이, 애통의 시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에게 죽는 것도 유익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은 또한 내가 지도자의 그 위치에 있다면은 소망 없는 그러한 다들, 다른 이들과 함께 슬퍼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먼저 잠자더 있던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오실 것을 기대하면서 맡겨진 사명과 언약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에 우리는 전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살아있을 때 그 영혼을 바라보면서 슬퍼하고 오히려 애도의 그 표시를 우리는 내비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죽음이 오히려 전도의 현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죽음마저도 우리는 영광스럽게 나아가는데 믿지 않은 그 가족들, 또한 친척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그 영혼들에게 살아있을 때에 오히려 당신의 그 죽음에 대해, 영적 죽음에 대해 오히려 장래를 기억하면서 얘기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 앞에 사역하는 사람들은 결혼에서도 언약의 순결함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결혼에 대한 규정에도 역시 제사장과 대제사장의 그 언약의 순결은 다르긴 하지만은 신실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혼의 그 거룩함과 순결을 추구해야 했습니다. 필연적으로 이전에 그 성관계로 인해 더럽혀졌음을 배제시켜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종교의 지도자로서 결혼에 주어진 그 목적을 백성들에게 본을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그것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경건한 자손을 낳아야 되었습니다. 말라기 이 장 십오 절 쉬운 성경에는 여호와께서는 남편과 아내를 만드시고 둘이 한 몸과 영이 되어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셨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 성실한 자녀, 다른 번역본에는 경건한 씨를 낳기를 바라셨다. 그러므로 마음에 새겨두어라. 너희가 젊어서 결혼한 아내와 맺은 언약을 어기지 말라라고 말씀하면서 결혼, 이 생활은 언약의 생활이며 그 신성함을 그 믿음의 가정에서 우리는 지켜나아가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혼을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할 때에 믿는 사람과 결혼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며, 설사 그러하지 못하, 못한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그 자녀를 경건한 자녀, 성실한 자녀, 그리고 경건한 씨로 계속해서 키워나가면서 믿지 않은 한쪽을 우리는 더욱더 집중적으로 계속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일 장을 통하여서 우리는 믿지 않은 성도는, 아, 믿지 않은 성도가 아니라 믿는 성도는 믿는, 믿지 않은 그 사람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됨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지도자인 우리는 또한 연약한 그 성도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가정에서도 본이 되고 교회에서도 본이 되고 자녀에게도 본이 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성결법전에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 경건은 일부가 아닌 삶의 전체, 삶의 전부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삶읽기는 나는 거룩한 자녀로서, 리더로서 영적인 순결을 지키고 있는지, 거룩한 순결을 지키고 있는지 고민하시고, 또한 내 삶이 전도지가 되어서 죽을 때 그 사람을 애도하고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지 않은 그 사람을 지금 오히려 내가 계속해서 장례식에 참여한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영혼을 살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기도하며 고민하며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레위기 이십일 장과 다음에 살펴볼 이십이 장을 통하여서 제사장의 그 규례, 자격에 대해 특별히 오늘은 알아보았습니다. 죽은 시신에 대해, 그 장례 절차에 대해, 심지어 대제사장의 경우는 부모의 장례에도 참여하지 말고 성소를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고, 결혼에 대한 부분은 경건한 자손, 경건한 씨, 성실한 자녀를 낳음으로 그렇게 가정생활이 하나님과의 언약됨을, 언약의 삶을 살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함묵나 모든 가족들 교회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교회에서 본이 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거룩한 자녀고 또한 거룩한 순결과 영적인 순결을 지켜가면서 오늘 이십일 장을 묵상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드리고 다같이 안녕.